이번에는 양쪽 두 개의 손가락, 두 개의 손가락, 양쪽 두 개의 손가락을 한 손으로는 네 번째 손가락, 한 손은 두 번째 손가락 이렇게 잡으시고요. 팔 시원해지세요. 시작. 팔 시원해지세요. 한 번 더요.
팔
팔 시원해지세요.
만약에 이거를 자기가 혼자 한다, 셀프로 한다 그러면은 두 번째랑 네 번째 손가락을 따로따로 하나씩 잡고 하셔도 너무 좋고요. 시간이 너무 없어. 빨리 끝내고 밤 따라가야 돼. 빨리 끝내고 여주 따라가야 돼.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랑 네 번째 손가락 같이 잡고 이렇게 눌러줘도 좋습니다. 이번에는 두 개의 손가락 같이 잡고 해볼까요? 시작.
팔 시원해지세요.
팔 시원해지세요.
지세요.